오늘 영상은 장미와 크레마티스, 으아리의 콜라보 합식에 대해서 말씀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몇 년 전 장미와 크레마티스를 팔고 있는 많은 묘목상에서 장미와 크레마티스를 합식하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다, 아름답게 볼 수 있다는 말이 있어서 저도 여러 주의 장미와 크레마티스를 합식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이 년, 삼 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것이 정말 좋은 방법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좀 답이 나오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. 먼저 이 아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중국 장미인데요. 그 밑에 파란색 으아리를 심었습니다. 장미보다 크레마티스가 일찍 개화를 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작년에 여기까지 올라와 있었었는데요. 올해는 이 장미의 세력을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장미 밑에서만 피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옆에 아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아이는 흑장미였는데요. 이렇게 장미가 또 세력을 잃고 또 크레마티스만 이렇게 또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. 크레마티스와 장미가 조화롭게 잘 크면 좋은데 그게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장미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며칠 후면은 장미의 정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구강나무도 엄청 대품이 돼서 꽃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. 야, 샤스데이지 사이에다가 장미를 화분에 심고 거기에 으아리를 이렇게 같이 합식했는데요. 장미도 아주 상태가 좋지 않고 또 으아리도, 이게 으아리 대인데요. 이렇게 장미 속에서 제대로 성장은 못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아이디어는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장미와 크레마티스의 합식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어느 정도 효과를 볼 수 있겠지만은 장미 세력이 커지는 삼 년, 사 년 차가 됐을 때 크레마티스가 그 장미의 가시덩굴을 타고 올라가지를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은 제가 볼 때 조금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만일에 장미와 크레마티스를 합식해서 또 멋진 모습을 상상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제가 볼 때는 조금 그것은 경험상으로 아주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뭐 여러분 한번 또 도전해 보셔도 되는데 아마 후회하실 겁니다. 하여튼 오늘 영상은 장미의 계절을 맞이해서 크레마티스와 장미의 콜라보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었고요. 항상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올려야 되는데 하여튼 저희가 그렇지 못해서 죄송하고 말은 잘 못하지만 앞으로 더 예쁜 꽃으로 여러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구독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